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일진다이아 되겠습니다. 일진다이아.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진다이아 최근에 흐름이 어마어마하게 무섭습니다. 지금 저가권 여기 바닥 살짝 골파준 다음부터 지금 대금 빵빵 터트리면서 자, 올라가지고 눌려주고 그 중간까지 오지도 않은 다음에 다시 한번 1년선 지지받아주고 미친 듯이 올라가주고 있는데요. 자, 다름 아닌 이런 뉴스 때문에 올라왔습니다. 자, 어떤 뉴스냐? 새로운 조건하에서 다이아가 생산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조건이 정말 특이하고 엄청나게 센세이션 하니까 이렇게 미친 듯이 오르겠죠. 어떤 조건입니까? 그렇죠. 바로 고온고압 조건 없이 바로 다이아몬드를 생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천연 중에는 어떻게 형성이 됩니까? 자, 저 밑에 맨틀 마그마 내에서 엄청난 고온과 고압하에 융축돼가지고 탄소 입자들이 변형이 돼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게 값비싼 다이아몬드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인조로 만든다 하더라도 실제 고온 고압 조건에서 엄청난 압력과 열을 가해가지고 만드는 게 이 다이아몬드인데, 이러한 다이아몬드를 갈륨, 철, 니켈, 실리콘이 구성된 액체금속 합금을 이용해가지고 대기압 1기압에서, 야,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1기압에서 다이아몬드를 합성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모두 아시다시피 자, 고온 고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그런데 이러한 비용들이 이제 획기적으로 줄어들게 됐으니까 앞으로 회사의 매출 또한 엄청나게 오를 수밖에 없는 엄청난 호재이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미친 듯이 올라주는 건데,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대금 또한 많이 터진 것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구름대 밑에 쭉 내리깔고 있었어요. 구름대 밑으로 쭉 빠져 있었다. 그러던 와중에 최근에 이제 구름대 살짝 뚫어주고 의문을 다시 한번 지지받아준 다음부터 6개월선 계속 지켜나가는가 했더니 여기를 다시 한번 여지없이 깨버렸단 말이죠. 그러고 있다가 이런 쌍바닥 구간을 완벽하게 잡아주고 나서 이러한 구름대를 한 방에 뚫어 올려준과 동시에 6개월 이동평균선, 1년 이동평균선, 심지어 2년 이동평균선까지 미친 듯이 뚫어줬다. 이렇게 강력한 역배열 상태를 정배열로 만들어버릴 만큼 어마어마한 수급까지 들어왔으니 지금부터 무조건 관심 종목 넣어놓고 꼭 지켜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바로 추가적으로 올라갔으면 좋겠으나, 자, 지금 너무나 급작스러운 상승 때문에 지금 엊그제 단기과열 예고가 떴었고 이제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내일부터는 단기과열 지정돼가지고 30분마다 한 번씩 거래가 될 텐데요. 요즘에 이런 단기과열 지정이 굉장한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호재. 왜? 이러한 것들을 오히려 기회로 삼아가지고 세력들이 물량을 싹 매집하고 단기거래 중에 물량을 전부 다 매집한 다음에 미친 듯이 올려버리는 그런 짓거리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그렇게 단기거래 중에 엄청난 물량 매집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주는 거 뭐가 있죠? 그렇죠. 오늘도 엄청난 상승 보여준 대원전선. 대원전선만 하더라도 요때 단기거래 중에 물량을 엄청나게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완벽하게 무려 저가권 대비해가지고 4배나 되는 신고가를 경신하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일진다이아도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거래 중에 우리 추가적으로 투매가 깊으면 깊을수록 좋아요. 그래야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폭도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그러한 움직임이 어떻게 보여주는지 잘 지켜보셔야 될 텐데요. 여기에 수급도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지금 개인 쪽에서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다. 끌어올리고 있고 이때다 싶어서 밑에서 샀던 물량들 외인들이 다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상호펀드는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요. 자, 고가권에서 기타 법인이 또 던지고 있습니다. 즉 개인과 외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세력이 위쪽에서 물량대를 최대한 만들어주면서 차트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완벽하게 주포가 있다, 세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추가적인 눌림 구간만 잘 잡는다면 다시 한번 어마어마한 슈팅 줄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절대로 추격 매수하진 마시라라고 말씀드릴게요. 왜? 끼가 좋은 만큼 이렇게 윗꼬리도 많이 달립니다. 그래서 더 가는 줄 알고 샀다가 쭉 빠지니까 손절, 다시 한번 가는 줄 알고 샀다가 쭉 빠지니까 또 손절, 이렇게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바로 깡통 납니다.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 지금부터 이동평균선도 역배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정배열 만들어주는 과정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많이 눌릴 거예요. 눌리고 나서 추가적 슈팅도 엄청나게 셀 것이다. 못해도 10% 15%씩은 너끈히 주니까 우리가 그런 타이밍들 잘 노려봐야 될 텐데요. 자, 이러한 일진다이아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런 매수가 이후에 단기적으로 좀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재료와 함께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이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